안녕하세요. 운동 전이나 하루 시작하는 아침, 자기 전에 해주면 몸의 정렬을 바르게 해 예쁜 몸 선을 만들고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해주어 상해 예방, 활기찬 하루, 편안한 숙면을 도와주는 전신 스트레치 준비했습니다. 함께 해보실까요? 어깨를 돌릴 때 견갑까지 크게 돌려 등을 바르게 합니다. 목, 어깨, 등 뒤가 시원해질 때까지 충분히 돌려주세요. 목에 힘을 빼고 10번 가볍게 도리도리 합니다. 거북목처럼 쑥 들어갔던 목이 좀 길어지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두 번째는 목을 가볍게 좌우로 갸웃갸웃합니다. 뻣뻣했던 뒷목 주변이 부드러워질 거예요. 이번에는 목을 흔들흔들 앞 뒤로 끄덕이되 약간 사선 앞 뒤 양쪽 방향으로도 움직여줍니다. 뇌 건강까지 좋게 하는 Brain Wave Vibration Meditation입니다. 팔을 펼쳐 올려 어깨와 목, 등 뒤를 쭉 늘려봅니다. 엉덩이는 바닥 쪽으로, 깍지 낀 손바닥은 천장 쪽으로 서로 밀면서 구부러지고 늘려있던 척추 전체를 바르게 합니다. 등의 양 사이드 쪽을 늘려주려고 합니다. 견갑에서 상완골에 붙어있는 대원근을 시원하게 늘려주기 좋은 동작입니다. 등의 사이드 쪽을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더 넓고 아름다운 등 상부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는 양쪽 겨드랑이 아래쪽을 늘려볼게요. 등과 가슴을 연결하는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시원하게 늘려 활성화해주기 좋아요. 견갑의 가운데 부분도 이완 수축을 반복하세요. 특히 올바르지 못한 견갑의 모양으로 인해 굳어있는 주변 근육인 능형근과 중부 승모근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기에 좋습니다. 좌우로 움직여 골반의 균형을 잘 맞춰줍니다. 상체를 오른쪽으로 4번, 반대쪽으로도 4번을 돌려 허리와 골반 사이 정렬을 바르게 합니다. 이번에는 그 자리에서 호흡 내뱉을 때 복부 점점 수축 정지하고 내버려 둘 때 공기가 코로 들어오며 복부가 살짝 팽창하는 그 느낌을 가져봅니다. 작은 동작으로 인해서 척추가 바르게 정렬되는 편안함을 느껴보셨죠? 이제 발끝을 좌우로 움직여 골반과 허벅지가 연결되는 서혜부 부분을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발끝 당기고 뻗을 때 종아리와 정강이 근육이 이완되고 수축되는 그 느낌에 집중해 봅니다. 발을 안쪽으로 돌리고 또 바깥쪽으로도 돌려서 내 다리의 근육의 움직임을 살펴봅니다. 좋아요. 이번에는 발가락을 꽉 쥐었다가 쫙 펼쳐내줍니다. 또 엄지발가락을 다른 발가락 방향과 다르게 하면서 마치 가위바위보를 하듯 또 해봅니다. 어때요? 발등과 발바닥의 피로감이 시원하게 풀어지셨죠? 이제 골반을 좀 더 편안하게 해보기 위해서 무릎 편안한 상태에서 세워봅니다. 상체는 편안하게 무게가 실리도록 손을 뒤쪽으로 보내 살짝 받쳐줍니다. 복부와 엉덩이, 발바닥이 중심축이고 팔과 다리는 보조 지지대입니다. 양 무릎을 부드럽게 벌렸다가 수축해줍니다. 경직되었던 서해부 부분이 시원해지는 느낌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 동작과 함께 하체로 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르게 정렬하고 발바닥을 서로 붙여 다이아몬드 모양 만들어 엉덩이는 바닥에 누르면서 고관절만 접어 상체 그대로 내립니다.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의 심한 통증의 원인인 이상근이 시원하게 늘어나게 되어 통증 완화해주기 좋은 동작입니다. 눌려있던 척추 사이를 늘려주기 좋은 롤링입니다. 부드럽게 경추 1번부터 차례로 뒤쪽을 늘려주어 흉추, 요추, 천추, 꼬리뼈까지 늘려줬다가 다시 꼬리뼈부터 다시 수축해줍니다. 부드럽고 편안할 만큼 합니다. 척추 마디와 마디 사이가 30도를 넘지 않아야 안전합니다. 자세를 바르게 정렬하고 손을 깍지 껴서 안쪽 회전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지합니다. 어깨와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목뼈에 무리가 가지 않게 어깨 라인에 목을 받쳐줍니다. 어깨 뒤와 답답하던 가슴이 확 뚫렸을 거예요. 다시 자세를 바르게 하고 손목을 움직여줍니다. 양 방향으로 각각 6회 정도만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손끝을 뿌리듯 쫙 펼쳤다가 다시 꽉 쥐어서 말초 혈액을 순환해 봅니다. 손가락을 도미노처럼 엄지부터 새끼까지 접었다가 새끼부터 차례로 접어 엄지까지 접어줍니다. 6번 정도 반복해줍니다. 이제 손바닥을 스트레치 할 거예요. 팔을 쭉 펴고 손끝을 잡아 손바닥 늘려줍니다. 손가락을 하나씩 하나씩 늘려보기도 합니다. 시원한 느낌 드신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누르고 손끝이 몸쪽을 향하게 해줍니다. 손바닥을 바닥 쪽으로 누르며 손목을 스트레치 해주러 갑니다. 나에게 알맞은 위치를 잘 잡아봅니다. 가까이 할수록 더 쉬운 버전이고 호흡과 함께 지그시 이완할 때 손목 터널 증후군에서 나타나는 손목 주변 근육의 뻣뻣하고 타이트한 증상을 완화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긴장되었던 손목 근육을 편안하게 탈탈 털어줍니다.
잠시 목의 옆면에 있는 뻣뻣해진 사각근과 흉쇄 유돌근을 편안하게 늘려주려고 합니다. 뇌로 가는 혈류와 신경 전달과 노폐물 배출을 도와서 균형이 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말린 어깨로 힘이 드신다면 이 자세와 친구해보세요. 시원해질 거예요. 손바닥 뒤로 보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손 끝 뻗어 등을 쭉 펴고 팔꿈치 접어 말린 어깨 누르며 뒤로 아래로 눌러 펴봅니다. 정체되었던 혈액이 순환되면서 쌓였던 피로감과 통증이 사라지고 두통까지 없어져서 삶의 질이 확 올라갈 거예요. 15초 정도를 유지해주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몸을 쭉 펴서 정렬합니다. 이제 척추를 부드럽고 건강하게 만들어 볼까요? 척추와 추간판을 촉촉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 건강하고 젊은 몸의 중심을 만들어줍니다. 꼬리뼈 끌어당겨 요추, 흉추, 경추에 바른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캣 포즈와 턱끝을 천정, 사선 위쪽으로 끌어당겨 흉추, 요추, 천추, 꼬리뼈까지 바르게 하는 카우 포즈를 반복합니다. 너무 과하지 않는 웨이브가 척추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하복부 코어에 단단하게 힘을 주고 턱 밑에서부터 윗가슴까지 쭉 늘려줍니다. 한쪽 팔을 접어 뻗어진 쪽 겨드랑이를 깔끔하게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강도가 약하게 느껴진다면 다리를 들어 올려서 무게를 더해봅니다. 발끝을 point flex 하시면서 허리, 엉덩이, 허벅지 라인을 바르게 합니다. 몸을 정렬하며 마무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